해발 사천오백 미터의 드넓은 평원이 나타난다. 면적이 무려 백이십오 제곱킬로미터로 충남의 안면도보다 더 넓다고 한다. 이 지역은 창파 부족의 생활터전이다. 이들은 야크와 산양들을 키우면서 유목 생활을 한다. 드문드문 유목민 주거지가 보인다.
ཞག པོ 다 ཅུང ཨེག ཟེར དང གཅིག
냐마 주 다니 저거 다 간거 정아에 맨 걸거마.
라다크 언어로 대화하는 사람들, 이곳이 또 다른 인도라는 걸 실감한다. 다가오는 겨울을 준비하는 모양이다.
로.
아, 예. 어, 출래.
지레.
<laughs> 아, 이렇게 만드 쓰시네요.
रंग मंदिर यहाँ जो कपड़ा वपड़ा ज्यादा पहन के बैठेगा। अभी कहाँ जाएगा?
그 건지 로홀 건지 로홀 로홀 건지면
यहाँ का तो आदत हो गया ना, इतना ठंडा नहीं लगता है। हाँ,
음, 아,
ये पहन के बैठा ना।
가재도구는 단출하지만 라마교 불상을 모시는 것만큼은 빠뜨리지 않는다고 한다.
아니 약 막 켜도 봐.
충돈.
켜도 봐요.
바쁘게 불을 지핀 뒤 산양유 버터를 넣어서 만든 굴굴차와 보릿가루인 참파를 내준다.
말 가봐.
응.
참파는 이곳 유목민들의 간편한 주식이다.
<laughs>
뜻이에요.